철수야, 여기는 우리 바둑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겠다.
오, 여기가 동물한테 친절하게 해준다는 그 가게야?
철수야, friendly는 친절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친화적인이라는 뜻도 있어.
응.
그래서 pet-friendly, 애완동물 친화적인이라는 거야.
야, 너 나랑 누드는 똑같이 바보 된 거야? 야, ly로 끝나면 부사지. 친절하게.
그래, 철수니까 그럴 수 있어. 그래.
자, ly로 끝나는 게 아마도 초중급 정도 학생들 입장에선 부사 아니에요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ly로 끝나면 부사의 가능성이 있죠. 그런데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맞아요. 그런데 명사에 ly가 붙을 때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lovely라든가 friendly라든가 timely라든가 또는 costly라든가 이렇게 명사에 ly가 붙어버리면 그 자체를 형용사로 활용한답니다. 토익 주로 잘 나오는 건 timely 해서 시기적절한 이라든가 costly라고 해서 네, 값이 비싼 이란 형용사라든가 또는 orderly라고 해서 순차적인 질서정연한으로 형용사로 정답률 굉장히 높은 단어들이에요. 근데 또 부사 어휘 문제가 떴을 때 ly 중에 보기에 섞여 있어서 분명 밑줄은 부사 자리인데 해석도 시기적절하게로 말이 되게끔 timely가 특히나 보기에 자주 떠요. 그럼 이게 시기적절하게 뭐뭐 했어요. 시기적절하게 처리했어요. 말이 되게끔 출제하다 보니까 동사를 꾸미는 자리에서 또 오답률이 자주 나온답니다. 보이다시피 이렇게 명사 ly 붙은 이들은 형용사의 개념으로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토익이 또 좋아하는 숙어처럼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 environmentally friendly라는 단어가 있답니다. 이 단어는 덩어리채 친환경적인이라는 의미로 자주 사용되는 단어니까 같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